아,
백은 총을 들어야지.
맞아, 에펙은 총 들어야지.
맞다, 맞다.
근데 생긴 건 지붕이가 뭔가 망치 들 것 같지. 방벽은 들잖아요, 지붕이에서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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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
윈스턴이지.
존나 작고 소중한 브리기테 방벽. <laughs>
<laughs>
This is your champion.
에펙도 썩은 물겜 다 됐노.
맞아요. 고인 새끼들 존나 많아.
모든 게임이 그렇죠, 뭐.
어디를 가지?
와, 좀만 하니까 좋다.
좋아? 넘겨버리는 수가 있다.
또 넘기면 되지. 히히히히히.
<laughs> 무한 루프.
<laughs>
정기. 그러다가 이제 미리 컨트롤 누르다가 솔참 하면은 녹아.
어, 뭐야, 우리밖에 없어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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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내린다, 사람.
엥?
다 내렸어.
그래? 얼라리퓨?
얼라리퓨.
수송선 가자.
추락 현장 겁나 많이 내렸는데?
나 이거 땡겼다고 이렇게 축적기 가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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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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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축적기 가. 나 이거 먹고 갈래.
자기만 맛있는 거 먹으려고 나도 노나 먹을 거야.
<laughs>
뭐야, 나만,
<laughs> 뺏어 먹을 거야.
먹지 마, 내 거야.
아니, 나만 착실하게 축전기 내렸냐고.
본인만 맛있는 거 먹으려고 지금.
야, 이놈들아.
<laughs> 아, 내 건데 다 어디 갔어, 지금. 내 건데.
맛있어. 맛있다.
누가 이렇게 오락하고 다니노?
맛있다.
와, 열받아. 간다.
아, 님들 흰갑
좋다. 어, 뭐야, 나.
빨리 다 먹어라.
뭐야? 와, 환갑.
빨리 와야 될걸?
됐어. 나는 여기에서 흰갑이나 먹을게.
<laughs> 아, 뭐야.
에휴.
아, 황금 먹었구나. 나 됐어. 난 됐어. 황똥 먹었으니까 됐어, 나.
그래, 그래. 이거 먹을래?
어?
엠빌리시 보이스.
어?
좀 혹하지?
이거 좀 버려. 응. 출동.
그래, 둘이서
<laughs>
비행기 데이트나 해. 나는 여기 아래 털고 있을 테니까.
왜 이렇게 꼴받아. <laughs>
내가 다 먹었어. <laughs> 낄낄낄낄.
어, 볼트 써야겠는데?
어, 볼트 있다. 그럼 나도.
여기 볼트 SMG야.
하... 선착순 한 명.
뭘 주는데?
뭐.
빨리 와라. 선착순 한 명이다.
뭔데? 알려줘.
뭐가 뭔지 몰라도.
믿는 자만 준다. 빨리 와라.
아니, 뭔데?
간다, 간다. 간다, 간다. 내가 더 빠르다.
먹어, 뭔지 몰라도.
어, 뭔가 보라색이 번쩍번쩍한데, 이거?
맥은 믿음이 부족한 자. 와라. <laughs>
아.
아, 이거. 볼트 버리고.
됐어, 난 필요 없어, 그런 거.
여기 에탄 먹어, 그럼.
음.
내가 정말 필요 없어?
어, 아니, 필요해.
<laughs>
남는다면? 남는다면 내 거지. 야, 경탄 쓰는 사람.
어, 나.
선물.
어, 나이스.
맞다, 여기 경탄.
무서워.
에탄이 336발.
오, <laughs> 개웃겨.
Very 달콤. 돈 채워.
아, 그래, 나도 공채울.
아, 근데 어차피 사람 없어? 여기 처음에 내리면 개판이던데. 저 개나 소나 공 채워가지고.
아, 그러네.
아니, 애탄경탄만 있고 중탄은 정말 없네.
일단 위에 조금 있었는데.
어쩔 수 없죠.
그치, 어쩔 수 없죠.
이거 쓰실 분?
어, 나요.
가방 만들어야지.
나밖에 경탄 안 쓰네. 어차피.
아니, 애탄만 존나 많아.
아, 오늘 만드는 날이지? 에탄이 396발이면 그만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.
오, 오, 싸워야 돼. 근데 저 경탄 찌끔만 먹고. 저 경탄 150밖에 없어.
아,
아, 나만 가진 게 없네. 다 60발 있는데?
뭐가?
슈가 잡아주겠지.
경탄이?
중탄. 응.
헐.
중탄 여기 하나.
괜찮아. 슈님이 잡아줄 거야.
아니.
<laughs>
오, <laughs> 참네.
이거 까자.
어, 알규다.
네. 뭘 타자는 거야?
어메. 실수?
알규.
뭐야, 왜 안 돼?
Already in the ring. This is gonna be fun.
나 마스티프가 필요한디.
아, 그걸 빠서티프
오, 저기 뭔가 많다.
저기 탄도 많아서 그냥.
님들아, 나 싸울 수 있어요.
근데 우리 쪽으로 사람이 없어요.
어, 그렇고.
존나 가야 돼.
아, 총 보고 간다.
가자, 가자. 가자, 출동.
보여준다.
출동.
대포 쪽으로 갈까?
그래요.
8군데 남았대, 지금.
엥?
<laughs>
아니, <laughs>
씨발, 나 아직 맛집도 못 먹었다고, 얘들아.
낄낄 믿음이 부족하니까 마팁을 못 먹지.
아, 뭐야. 보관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었어?
보갑이 아니라 거기에 마팁까지 있더라고.
엄청난데?
혹시 이 게임은 아!
마스티프 나와주길 바래. 마스티프 나와주길 바래.
저 이제 가방 다 차서 진짜 싸워야 됨, 이거.
그래. 실베 하나 먹을
싸워야.
어?
사람.
나 실베 없어.
뭐라?
실베를 보면 짖는 개.
뭐?
와라라. <laughs>
<laughs> 말말 안 하고 나라고 했거든요.
<laughs> 여기 왜 털려 있어?
어?
어디, 어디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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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.
가자기에는 그냥 털려 있다고. 사람은 없어요.
오키, 오키.
무서우니까 먼저 가봐.
아, 아니. 아, 나 레버넌트 추천.
아니, 나 라라야. 어어어.
내가 먼저 가는 게 낫지 않아? 여기 털려있는데?
응.
그니까.
상자 다 까여있다. 잠깐만, 나 소리 좀 키자. 상자를 다 까여있다. 뭐야, 다 까여있는 데는.
응?
총소리.
총소리.
넘어, 여기 넘어.
여기 왼쪽인데?
딱 여기 넘어.
그니까 여기 어떻게 건너가냐?
여기로 가서 이거 집인 거 같은데?
나 짜도 따라갈래.
이거 맨날 싸우는 그 집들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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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여기네.
포탈 깔아줄게요, 가서.
콩이가 빠팡.
어.
앞에 있어?
나 이거 궁 쓸게, 님들아.
기다려봐.
이 포탈 거기 뒤에다가 궁 썼다.
깔아, 깔아.
깔았어, 깔았어. 램파트.
호분 개피 오른쪽에 나 죽여줬는데.
지붕인데요?
어.
램파트 녹다운, 램파트 녹다운. 나이스.
뭐야, 여길 알아!
여기 다른 분대인가 보다.
여기 살았어요.
어, 나 살인기 보호 끝났어. 나 돌아갈래.
응.
와, 야, 싸움.
왼쪽 이거 앞라인 빨리 밀자.
오케이.
아, 못 가는구나.
아이고, 아이고. 나 필요 없.
Contact over there.
파티 밴딩이라니. 라라 들고 설친 죄.
아, 포탈 타고 돌아갔어야 되는데, 그냥 갔다가.
우후! 와우!
내가 웃잖아.
오.
가서 먹으면은 3킬.
열어봐.
하나 누워있다.
어.
<laughs> 앙탈백. 어이구, 니마. 아이고. 와, 여기 데드 박스 개 많네.
아무래도 난리가 난 편이죠.
그렇죠. 뭐, 소리 들린다.
Ring countdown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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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에이라잇?
거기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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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니마 양각. 아이고, 저런.
에이라잇? 어차피 뒤지는 거.
까비. 맞다, 맞다.
어차피 뒤지는 거.
아, 간보다 갈걸. 스나 들고 왜 갔는가.
<laughs>